제1회 천하제일 자랑대회를 시작합니다. 자신만의 유니크한 자랑거리를 팬카페에 자랑하고 많은 좋아요를 받은 게시글을 선정해 치킨을 보내드리는 이벤트 개최.
피규어 자랑. 와, 비싸 보이는데? 와, 이거 진짜 같은데? 비싸 보인다. 와, 야, 아이언맨 매니아. 와, 야, 와, 이거 진짜 사람 아니야? <laughs> 와, 그루트. 와, 밑에 봐, 배트맨 봐. 와, 이거 배트맨 대 슈퍼맨 거기 나왔던 그 복장인데? 어마어마하구만. 어마무시하네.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힌다. 한편 추석 라이언 고슬밥은 여자친구를 만나러 밖에 나가 있었는데 조카가 다녀간 뒤 아이언맨이 사라졌다. 친척한테 전화라니, 아, 그거 애가 좀 가지고 놀 수도 있지 뭘 그런 걸 가지고 다 큰 어른이 장난감 갖고 그래? 아, 얼마야 얼마? <laughs> 이런 일을 당하는 건 아닐까. 이거 절대 조카들의 손에 닿지 않도록 하렴. 그래. 졸업사진으로 롤 코스프레한 게 자랑. 리그 오브 레전드, 일명 롤에 나오는 와드. 와드 알죠? 와드 알죠? 설치형 아이템으로서 일정 시간 주변 시야를 밝히는 기능을 합니다. <laughs> 야, 이거 뭐야? 네 얼굴은 보여줘야지 졸업사진인데. 1호. 아, 1호 너니? <laughs> 1호야. 아, 진짜. 모두가 저를 미친놈이라고 했지만 저는 아무런 타격이 없었습니다. 왜냐면 오! <laughs> 아, 이걸 친구들이랑 같이 했구나. 훌륭하구나. <laughs> 요리 올려봐요. 음식했던 것도 올려보고. 캥거루리아. 오, 이거 뭐 닭날개? 아, 버팔로 윙을 했어. <laughs> 우린 보통 사 먹는데. 마파두부. <laughs> 마파두부를 만들었어? 이건 뭐야? 아, 찜닭. 찜닭도 야, 우리 보통 배달시켜 먹거든. 이거 훌륭하네. 얘는 다 해먹네. 이건 뭐지? 이건 뭐냐? 탕수육. <laughs> 탕수육을 해먹니? 배달 음식을 집에서 해먹는구나. 와, 새우장이랑 간장새우를 만들어 먹어? 와, 치킨 리조또와 새우구이. 와, 옛날 돈가스. 와, 설마 족발? 와, 돌솥밥. 이걸 너 설마 집에 자르는 기계도 있니? <laughs> 해바라기씨 호박씨 강정을 지가 만들었어. 야, 상투과자. 와, 이거 진짜 옛날에 먹던 과자인데. 크리스마스 맞이 도넛을 자기가 만들었어. 와, 이거 뭐야, 뭐하는 애야 너는 도대체. 너도 나랑 일 하나 같이 하자. 요리하자, 요리. 그래. 어디 보자. 손뜨개질 자랑. 오, 수세미야 이게? 와, 뜨개질로 이렇게 만들어 원래? 수세미나 이런 것도? 이거 약간 북쪽에서 팔 것 같은 색조합인데 약간 살짝. 야, 이거 팔 때 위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 내래 북에서 왔시오. 이렇게 딱 얘기하면 <laughs> 강북에서 완 건데 사람들은 이제 북에서 왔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오, 뭐야? 아, 이거 직접 손에 드니까 너무 예쁘잖아. 너무 고급스럽다. 와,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이제부터 수세미 전문가가 되라. 그래, 이거 돼. 이거 돼. 이거를 하는 사람이 아무도 그 생각을 못 했잖아. 수세미는 아마 몇백 개를 만들어서 주변 지인 가족들에게 다 나눔했어요. 수세미를 마스터한 뒤에, 우와! 보테가 베네타 아니야?
<laughs> 야, 너 장인이야? 뭐야? 야, 뭐야, 이거 너무 예쁘잖아. 엄청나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터키에서 온 것 같아. 야, 묵망밍아, 너 나랑 일 하나 같이 하자. 야, 우리 너 하루에 몇 개까지 가능을 하니? 훌륭한데? TV에서 보는 거 아니니? 자, 오늘은 손뜨개질 전문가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뜨개질이 숑숑숑, 바느질이 항항항 막 이게 <laughs> 진짜 대단하다. 너 곧 TV에 나오겠구나. 나무 인형을 만들었다고? 와, 뭐야 너. <laughs> 다들 대도님 방송 틀어놓고 만드는데 어느새 이만큼 <laughs> 제페토 할아버지야? 내 방송 틀어놓고서 너 계속 피노키오를 깎고 있었던 거야? 대단하구나. 모든 유혹을 견뎌낸 대견한 내 자신을 자랑. 20대엔 항상 염색한 긴 머리 스타일을 유지했는데 어느 날 우연히 머리카락 기부를 알게 돼서 잘 참아서 2배 3배로 길러서, 오, 대단하다. 잘라서 기부했어요? 와, 모발 기부 증성. 또 했어? 또 인형 결려서 한 번 더 했어? 아, 대단하네. 너 머릿결도 진짜 좋다. 똥똥 훌륭하구나. 똥손 자랑. 좋아하는 캐릭터인 바바파파를 초코펜으로 그렸다는 게 뭐야? 아, 그래. 에라디오야. 훌륭하구나. 방사성동 위원 소급이 뭐야 이게? 아, 방사성 동의. <laughs> 야, 다른 스트리머 여기 들어와 있니 혹시? <laughs> 너희는 팬 중에 방사성 동위원소 다루는 사람 없지? 우리 팬 중에 있다? <laughs> 좀 면접. <laughs> 엄청나지? 부럽지? APR 1400. 너의 닉에서도 느껴지는 방사능의 느낌. 훌륭하구나. 취미생활 반려견 열쇠고리. 와, 뭐야. 야, <laughs> 취미 수준이 아닌데 이거? 취미 수준으로 만든 게 맞아? 너무 잘했잖아. 애들이 살아있는 것 같아 진짜. 열쇠고리 이렇게 만든 게 너무 예쁘네. 이거는 오히려 사진보다 얘가 더 예쁘다. 야! 어! 너 나랑 일 하나 같이 하자. 이거 딱 사이트를 열어서 본인 반려견 사진을 보내주면 이미 있다고? 아, 있어? 독학으로 라떼 아트 그려본 게 자랑. 아, 그렸구나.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했대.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했는데 점점 어? 튤립? 끝이니? <laughs> 훌륭하구나. 취미로 인스타에 그림 내리다가 책 낸 게 자랑. 오! 와, 뭐야. 이거 나 지나가다 봤어. 서점에서 지나가다 봤어. 오, 대단. 우와, 너 살아있는 것 같다, 야. 훌륭하구나. 너무 예쁘구나. 야생 지그재구리를 발견한 게 자랑. <laughs> 이니 야생에서 지그재구리 발견했니? 길냥이 두 마리를 키우고 있었는데 그 길냥이한테 밥을 주고 CCTV로 찍어주는구나. 와, 되게 좋다. 아, 이렇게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해놨네. <laughs> 지그재구리가 들어와서. 진짜 이 눈까지 저러니까 도둑 같아. 안광을 번뜩이면서 들어오네. 이게 고양이 집이구나. 고양이 집에. 아, 그냥 들어와서 먹네. 신기하다. 야, 동네 너구리들 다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이거 괜찮니? 이니야, 훌륭하구나.
요리 금손. 치호량 너 요리 잘해? 이거 뭐야? 너가 만든 거야? 뭐지? 엄청나네. 야, 이거 물김치 이거 너무 맛있겠다. 김밥도 이거 그래. 이런 김밥이 먹고 싶어. 이런 김밥이. 제발 좀 김밥 하시는 분들 이상하게 좀 만들지 마세요. 막 이만하게 만들어가지고 막 안에다 무슨 뭐 당근 막 이만큼 썰고 막 오이 이만큼 썰고 막 아득아득거리는 거 그거 바스레기 좀 넣지 마 김밥에다가. 너무 막 별의별 게 다 들어가가지고 짜증이 나. 이런 게 먹고 싶어. 야, 월양아, 너 나랑 일 하나 같이 하자. 아까 캥거루리랑 같이 우리 집으로 와라. 스튜디오 여기 옆칸 내줄 테니까 거기서 반찬 가게 우리 등록해가지고 반찬 가게 하나 하자. 우리 엄마도 저 정도는 하는데. 아, 그래요? 같이 보내드려. 그러면 너희 어머니도 같이 하자. 같이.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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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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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바람 바람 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짜리주짜 숫짜리주짜 바람 부는 말대 숲을 지나 짜리주짜 우짜짜 언제나 나는 언제나 나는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저 큰 걸 어디서 우리 애기 그림 자랑 해봅니다. 태교한 지 벌써 엊그제 같은데 5살 됐습니다. 아들 둘 같은 체력을 지닌 딸내미예요. 아, <laughs> 고양이 귀엽구나. 아, 그래, 특징 잡았네. 훌륭하네. 야, 거북이가 토끼를 이제 경주에서 이기고 복단 거죠. 이제. <laughs> 네. 다시는 거북이를 얕보지 마라. 너무 이쁘다. 야, 얘 너무 이쁜데? 다은이 우리 며느리 할래? 우리 아들 건우라고 있는데. 옛날이지만 저도 대자랑 대회에 참여해도 될까요? 뚜따. 상장. 위 학생은 교내 지리 올림피아드 대회에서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laughs> 지리는구나. 오늘 복지리가 먹고 싶다 진짜. 프링글스 모은 거 자랑. 프링글스를 와 <laughs> 집에다가 이렇게 모아놨다고? 시즌 할로윈, 크리스마스, 야구, 축구마다 통 디자인이 다르게 출시됐다는 사실 아시나요? 와, 대박이다. 프링글스 회사에서 상 주겠다 진짜. 이거 딱 10년만 더 모으는 거야. 10년만 더 모으면 이제 자, 오늘은 대전 유성구에 있는 프링글스 매니아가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 정말 신기한 사람이에요. 프링글스만 사 먹어요. 그 아저씨는 맨날 프링글스 통을 들고 댕겨요. 막 과연 진짜인가? 그 정체는? 막 이런다고 빠바밤! 안녕하세요. 프링글스 아저씨 두밥입니다. 너무 좋다. 훌륭하구나. 이런 덕력 좋아. 그림 자랑. 오, 와, 너무 예쁜데? 와, 진짜 너무 잘 그린다. 이카야. 와, 너무 훌륭하다. 와, 야, 진짜 이거 네가 그린 거야? AI로 시키고 이런 거 아니지? 야, 너무 훌륭한데? 네가 AI네. 너가 AI야. 야, 너 <laughs> 엄청나네. 이야. 야, 이거 나 너무 좋아해. 스파이 패밀리.
야, 이카야, 너 진짜 대단하다. 야, 너 진짜 그림 대박이다. 내가 감히 평가할 저희가 아니라 그냥 프로 그 자체구나. 아, 저런 게 있지. 저런 느낌. 13년 전에 만든 건담 자랑. 조형 수업 과제물인데 종이로 하는 프로젝트인데 당시 사귀고 있던 남자친구가 조명 다는 것도 도와줘서 한층 더 화려해졌다고. 보자. 이거 네가 그린 거야? <laughs> 잠깐만. 이걸 이렇게 했어? 이걸 이렇게 했다고? 이걸 이렇게? 뭐 이렇게 조명을 남친이 달아줬어? <laughs> 야, 이거 뭐야? 너 장난 아니네? 야, 미쳤는데? 야, 장난 아니다 너. 진짜 나날이야. 학기 끝나고 관리를 잘못해서 어영부영하다 사지분리돼서 결국 소각했대. <laughs> 야, 이런 거 박제시켜야지, 박제. 뭐 아크릴을 뿌리던 방수제를 도포하던 해서. 야, 이거 아깝다. 야, 이거 팔았어도 이거 누가 샀겠다. 어마어마하다. 이것저것 그린 그림. 처음 패드로 그렸던 그림이에요. 너무 잘 그렸는데? 와, 아이패드 이렇게. 야, 나도 내가 처음 아이패드로 그렸던 그림은 이런 그림이 아닌데? 너무 잘 그렸는데? 그리고 노래 앨범 커버를 또 그렸대. 어떤 노래인지 맞춰보래. 이거? 아, 이거 되게 유명한 건데 이거? 유아? 유아. 아, 오마이걸 유아님 앨범이구나. 아, 이 앨범도 이런 거, 와, 이런 거 뭐야? 대박이네. 무슨 앨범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아, 이거 신호등도 있고, 느낌이 있다. 너의 어떤 그 화풍이 있네. 이런 게 좋아. 와, 너 훌륭하다 진짜. 알바마 능력 있구나. 취미로 하는 코바늘 자랑해요. 이거 지갑을 만들었어? 야, 니들은 맨날 무슨 취미라더니 어디 가서 다 팔 것처럼 만드냐, 다 잘 만드냐, 이렇게 다 잘 그리고, 어? 다 취미를 다들 너무 본격적으로 하는 거 아니냐고. 야, 이거 슬리퍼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지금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호돌이 슬리퍼 이거 회사 언니 출산기념 애기 신발을 지금 이렇게 만들어서 갖다 주면 지금 <laughs> 엄청나구나 진짜. 뿌띠 목도리도 있고 훌륭하다. 하리블리아. 제가 보유 중인 장비를 자랑합니다. APR 1400. 얘 무슨 방사능, 얘 방사능 만져도 되는 애야. 취미가 또 천체 관측이구나. 야, 어마어마한데 이거 뭐야 이거? 해왕성까지 보이니 이거? 야, 이거 뭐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취미냐고 이게. 야, 이거 일 아니야? 어마어마하구만. <laughs> 이거. 초딩 때 모았던 껌종이. <laughs> 늘 왜 이렇게 진짜 본격적으로 모았냐고. 대단하잖아. 엄청난 거지 이 정도면. 야, 이거 훌륭. 야, 너 <laughs> 진짜 대단하네. 우리가 생각했던 건 이 정도가 아니라고 한 4-5개 정도 모았겠거니 했는데 얘는 진짜 본격적으로 모았네 지금 이거. 야, 껌 옛날에 300원이었는데 진짜. 그죠? 나는 매일매일 동물들을 만질 수 있다. 아, QW. 아, QW 또 훌륭하구나. 와, 대박. 그냥 삼켜버리네. 쟤네는 맛을 안 봐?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냐고. 아이고.
뭐, 야, <laughs> 무슨 손이야. 네가 들었잖아. 와, 이게 또 너무 신기해. 이게 지 엄마는 기가 막히게 알아가지고 가가지고 들러붙는 거 보면 너무 귀엽다. 와, 얘 너무 귀엽다. 얘 물범. 와, 얘는 뭐야? 왈라비 너무 귀엽다. 네. 너네 집 개똥이도 있구나. 훌륭하구나. 이것저것 옛날 낙서 그림. 대학생 때 그리고 낙서했던 곳입니다. 알밤. 오, 이런 거 좋다. 약간 로고 같은 거 잘하네. 오, 야, 이거 되게 특이하네. 야, 훌륭하다. 와. 야, 이거 직접 그리는구나. 와, 야, 이거 진짜 훌륭하다. <clears throat> 너무 멋있는데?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대박인데? 야, 너무 훌륭하다. 야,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대단하다. 분위기 있다. 알밤아. 훌륭하구나. 우리 알밤이 그릴 거 없으면 야, 이런 거 그려. <laughs> 여기 아이디어가 없어. 우리가 그림을 못 그리니까. 이런 좀 분위기가 좀 필요해. 이런 분위기. 윤준맘. 윤준맘. 아, 옷 만들기 또 기깔나다. 이거 본인이 또 만든 옷들. 와, 훌륭하죠. 키즈 옷인가 봐요. 그죠? 발레복도 있네. 발레복도. 야, 한복을 만들었어. 훌륭하죠. 윤준맘 훌륭하구나. 연희야. 연희. 오, 연희. 야, 아이패드로 그린 거야? 누구지? 인어공주. 얘도 화풍이 있네. 야, 너 나랑 같이 동화책 하나 만들자. 이야기를 좀 한번 들어봐봐. 불의 마법을 쓰는 공주의 이야기야. 하지만 쌍둥이로 태어난 공주는 아무것도 없어. 하지만 이 불의 마법을 쓰는 공주는 어렸을 때부터 혹시 자기 쌍둥이 동생이 다칠까봐 걱정해서 마법을 숨기고 항상 장갑을 끼고 사는 거지. <laughs> 내용이 뭔가 섞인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끝까지 들으면 달라. 엘사 말고 불사래. <laughs> 오, 이거 이태원 프리덤. 디저트 맛있게 먹은 게 자랑. 오, 와플에 꽂혀서 메이커도 살까 고민 중이에요. 이쁘게 하고 먹기 있기 없기. 이런 와플이 있어? 크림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 이건 뭐 하는 거야? 외계로 무성통신하는 거야? 이건 뭐야? 이건 또 뭘까? <laughs> 이게 또 신기하네. 이거 재떨이 아니니? 이거 재떨이? 훌륭하구나. 연희 높이 쌓기 자랑. <laughs> 야, 이거 미대생들을 이러고 노는 거야? 야, 이것도 쌓. <laughs> 야, 이것도 쌓았어? 이건 왜 쌓? <laughs> 이게 뭐, 너 이렇게 쌓는 거. 이건 뭐야? 의자야? 의자. 아, 마트 레고로. 그래. 아니, 이건 또 왜 남의 영업장 가가지고 이걸 왜 쌓고 있어 여기서? 어?
얘 진짜 쌓는 거 매니아네. 야, 대단하다 너 지금. 야, 너 이걸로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가. 자, 오늘은 마곡동에 있는 쌓기 고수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 누나는요 진짜 뭐 보이면 다 쌓아요. 그 처자 진짜 뭐 보이면 그냥 다 죄다 쌓는다. 과연 진실일지? 아니 저게 뭔가요? 뭘 쌓고 계신가요? 아, 근데 매니큐어 쌓고 있어요. <laughs> 이거 너무 좋다 연희야. 최소 24시간 걸린 레진아트. 와, 너무 예쁜데? 와, 이거 만드는데 하나에 24시간이야? 팔 수는 없겠네 이게. 너무 예쁘다. 레진아트가 이래서 요즘 각광을 받는구나. 너무 예쁜데? 우주를 담는구나. 와, 기가 막히네. 경화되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아, 그러니까 만드는 거는 그렇게 시간이 드는 건 아닌데 얘네들이 이제 말려야 되는구나. 훌륭하다 하프에나. 취미로 열심히 뜬 저의 작품 자랑할게요. 이거 너가 뜬 거야? <laughs> 너무 예쁜데? 너무 잘 떴는데? 일과 겸하면서 하다 보니까 1년 동안 뜨게 돼버린 옷이 1년을 떴대. 너무 예뻐. 파는 것 같아. 대단하다. 아, 토피야 훌륭하구나. 자, 투표 결과는요. 아, 졸업사진으로 롤 코스프레 한 게 자랑인 95표로 1등을 차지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프링글스 모은 거 자랑이 2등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그림 자랑, 이게 그림 자랑 살짝 뭔가 해보겠다는 게 아니라 그림 자랑을 해보겠다는 거죠. 이거 띄어쓰기 잘해줘라. 띄어쓰기 잘해줘. 82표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천하제일 자랑대회는 이렇게 해서 1회 잘 마무리 졌고요. 나중에 또 2회나 또 다른 이벤트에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